의정부시가 LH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LH 조직 개편에 따라 경기 북부지역본부의 사옥 이전에 관한 내용이 담겼는데요.
네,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LH 경기북부지역본부가 의정부로 이전될 것이라 밝히며 기업 유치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피력했습니다. 박영찬 기자입니다.
의정부시와 LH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25일 의정부시청에서 열린 협약식엔 김동근 의정부시장과 이한준 LH 사장, 김민철, 최영희 국회의원 등 의정부시와 LH 관계자 20여 명이 참석해 업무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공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LH 경기북부지역 본부의 사옥 유치 여부도 최대 관심사로 떠올랐습니다. 현재 LH는 연초 단행한 개혁안에 따라 경기 남부에 국한됐던 경기지역 본부를 남부와 북부 두 개로 분할하는 조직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LH 경기북부지역본부 유치 시 최대 1,000여 명 수준의 경제 유발 효과가 예상돼 신사옥 유치를 둘러싼 지자체 간의 경쟁도 치열했습니다. 업무 협약식에 참석한 김동근 의정부시장은 의정부 용현동에 위치한 대형마트 폐건물을 리모델링해 LH 인력을 임시 수용하고 향후 LH 경기 북부지역본부 신사옥이 의정부 내에 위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700명 정도의 인력이 근무하지만 조만간 1000명 정도의 인력이 근무를 하려면 굉장히 큰 건물이 필요합니다. LH가 갖고 있는 토지가 갖고 있는 그곳이 될 것입니다.
의정부는 맞는 거죠?
분명히 맞습니다. 일자리가 될 수 있는 생태계가 될 수 있는 그런 기관들을 많이 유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현재 LH 경기 북부지역본부가 관할하는 토지 면적은 경기 북부 22개 지구 1,514만 평으로 운용 규모만 79조 원에 육박합니다. 의정부시는 내년 안에 LH 경기 북부지역본부 사옥 설치를 목표로 실무 협의를 이어나갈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